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조준경 부착. 자, 오늘 해볼 덱은 이 조준경 부착 요네 한번 해봅시다. 간단히 말해서 이번에 신기루가 이제 주문검으로 나왔어요. 그럼 요네한테 이거를 넣어서 좀 구인수 같은 걸 넣어서 빠르게 가져갈 수만 있다면은 아마 다 때려잡겠죠. 그래서 그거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쓸지먹으러 왔습니다. 올라프도 있고. 근데 신기루가 지금 하나도 안 나온 게 <laughs> 너무 서운하네. 아이고, 이거 신기루가 하나도 안 나와요. 어떻게 된 거냐? 곡궁 very nice. 아, 넣긴 해야 되는데 앞라인이 너무 없는데. 이거 앞라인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구인, 이거 고연포로 더 넣어야겠다. 고연포로 더 넣읍시다 우리. 올라프는 안 뛰쳐나오고 왜 계속 얘가 뛰쳐나오냐? 안녕하세요. 최고의 친구로 공속을 늘려벌리는 거지. 지금 신기루가 주문검 신기루가 그래 너프를 좀 먹긴 해네요. 아무래도 이게 다 조준경 부착이 나오다 보면은 좀 세지긴 하니까. 좀 많이 세지긴 하니까. <laughs> 좀 많이 세지긴 해 사실. 땡기루 6신기루만 만들어서 가져가면 되겠다 이거. 그렇지 요네야, 그거야. 그냥 세질 수밖에 없어 요네는. 자, showtime 가자. Showtime. 이거 빼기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돌리다 보면은 그래도 얘 이성은 나와야지. 그렇죠. 욤욤이 요술사로 나왔고 최대한 요네한테 모든 걸 넣어버리자. 사거리 4야. <laughs> 사거리 4 요네는 못 참지. <laughs> 그 최고의 친구까지 있으니까 이게 둘 다 그 뭐지, 증강체 둘 다 자체가 다 공속 관련된 거라 공속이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지크까지 이런 거 넣어주면은 더 맛있겠고, 막템을 고연포를 하나 더 넣을 것이냐 아니면은 구인수를 넣을 것이냐네. 응? 올라프 왜 이쪽으로 왔어? 잡을 수 있을라나? 아, 이런 애들 때문에 내가 조금 불안하긴 하다 좀. 근데 이기긴 하네요. <laughs> 귀여워요. 이다스 뭔지만 보자. 빛비늘 뭐야 이거? 요네 정말 안 나오네요. 아, 이게 나올라나 저게 공속 빠른 게 나올라나 모르겠네. 그렇지, 죽여버려. 잘 버티지. 너 버틸 수 있지 친구야. 그렇지. 아, 이것보다 그냥 오 그 시기가 낫겠다. 공속을 늘려줄 수 있으니까 그걸로 가자. 이거는 <laughs> 올라프 주고.
아, 빛비늘. 일단 빛비늘 가져가 보자. 이러면은 올라프한테 넣고, 일단 올라프한테 넣어. 이거를 계속 쓰면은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7 빛비늘 만들고 그냥 요네를 써도 되는 거잖아. 왜냐면은 여기서 만약에 단결력 있는 투자자 나오게 되면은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세트 삼성 누가 해요 요즘? 더 좋은 게 있는데. 와, 근데 이거 근데 조준경 부착 자체가 진짜 말이 안 된다. 아, 이거 두 개 바꿀까 그냥? 아니야, 근데 이게 여기서 나오는 게 좀 크긴 해, 보상이. 그래서 지금 공속 빠른 요네가 더 낫다고 판단이 들어서 지금 하고는 있는데. 그렇지, 위로 가야지. 이다스. 어, 뭐야 이거, 씨, 장난 아니네. 알려줘! 안돼. 아, 빨리 레벨업하고 빨리 들어가고 싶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올라프 팔고 다이아 들어가자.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자, 내가 보기엔 이게 맞아. 거기다가 이거 넣어서 수호자까지. 와우! 그렇지, 나와줘야 돼. 요네. This is 요네. I love you 요네. 아, 누누도 써긴 해야 되는데. 자, 6신기루만 만들자. 6신기루는 가야지 솔직히. 많이 나와요. <laughs> 여기서 보물용에서 만약에 그것까지 나오게 된다면? 찬란한 고연포도 나오게 되면은 <laughs> 사거리는 6이 되는 건가? 그렇죠? 근데 이자스가, 아, 럭스가 좀 카운터긴 해. 좀 많이, 럭스가 많이 좀 카운터긴 해요. 아이씨, 젠장아, 이씨. 허풍 필요 없고요. 아, 근데 이게 너무 많은데? 잠깐만. 이거 나쁘지 않다. 요러면은 일단은 템은 확실하게 챙겨줬고, 그 다음에 얘한테 무대랑 복원 넣어주고, 이 나머지는 뭐 어떻게 들어갈지 좀 생각만 좀 해보면 되는 거고. 아예 하나 더. 나이스 요네. 좀 업을 하자. 야, 고연포를 하나 더 먹을 걸 그랬나? 좀 아쉽네. 좋아요. <laughs> 요네. 요네가 이렇게 먼저 맞아버리면 안 되는 건데 사실. 시읍을 챙겨줘도 되는 거고 사실. 아니면은 이런 거 밤의 끝자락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업하자. 밤의 끝자락 나쁘지 않은데? 암살자 따 한번 살아날 수가 있어서. 다이아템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오케이, 됐어. 이대로 가.
<laughs> 탁, 탁. <laughs> 자, 6신기루까지 완성이 돼서 이제는 <laughs> 와, 1000 데미지 미쳤고. 왔어? <laughs> 친구 왔어? 너부터 죽을 텐데 괜찮겠어? 구랩 가서 그거 넣어주면 되겠다. 됐어. 안 되지 이제. 얘네 찼어요 많이. <laughs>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겨. 누가 요즘 저런 걸로 이기려고 그래. 안녕하세요. 대충 넣고. 사실상 지금 빛비늘도 그렇게 굳이 필요가 없어. 얘 템만 맞춰주면. 필요가 없나? 밤의 끝자락 같은 게 필요 없나? 정 안되면 밤의 끝자락 넣지 뭐. 원래 수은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밤의 끝자락이 더 맛있긴 하겠다. 그러니까 이거 시즌 7.5 넘어오면서 막 그렇게 수은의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요 사실. 야, 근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100원만 주냐 어떡해? 나한테 들어가자. 일단 쓰긴 써야 될 거 아니야. 이거는 좀 기다려보고. 오케이, CC기 피했고요. 지게 되면은 이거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냥. 그렇지, 많이 찼어요. 와, 근데 이다스 버티는 거 봐. 얘만 죽으면은, 사이펜만 죽으면은 뭐 별거 없잖아 그냥. <laughs> 너 뭐 없잖아 이 자식아. 아, 구인수 하나 더 들어가면 더 맛있긴 하겠다. 아이고, 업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사수호자를 만들까? 아, 근데 야스오는 들어가야 돼 솔직히. 그러면 헤카림이 이쪽으로 쏘면서 <laughs> 얘네는 피해버렸고. 그렇죠. 잘했어요. 아이고야, 넌 뭐니? 하지만 야스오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지. 야, 버텨볼래? 그렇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야! 어우! 뭐가 나온 거야 근데? 아, 템 나온 거구나. 얘 죽어버렸네? 야, 또 대검이야. 와, 진짜 짜증나 죽겠어. 야스오 되나? 야스오? 피업이 없어서 살짝 불안하긴 하다 좀. 야, 잠깐만. 아, 럭스한테 맞는 거였구나. 아, 야, 럭스가 너무 사기야. 근데 럭스 너무 사기 아니냐? 솔직히 이거? 어떻게 이겨? 야스오 나왔고. 피업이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가능성은 없지 않아. 아, 여기다 뿌릴라나? 그럼 얘네들은 안 맞을 것 같다 느낌이? 그렇지. 야, 럭스가 못 이기냐 이거? <laughs> 야! 뭐냐고 이거. 장난하냐고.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어떡함? 일단 너 대충 들어가고 야스오한테 이거까지. 이거 어떡하지? 테라로 가져가야 되나? 이제는 빛비늘이 딱히 필요가 없잖아. 테라를 가져가서 좀 단단하게 만들어버린다? 아, 이거 얘한테 들어갔어야 되는데 뭐하니?
아, 이거 근데 너무 빡센데? 안 되나 보다. 야, 럭스가 이렇게 사기라고? 야, 럭스가 이렇게 사기야? <laughs> 야, 럭스. <laughs> 야, 럭스 해야겠다. 와, 말도 안 된다. 아니, 럭스 Q 한 방에, 아, 럭스 스킬 한 방에 그냥 반피 이상이 나가버리는데? 아, 럭스 해주세요, 여러분들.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 You lift me up. You lift me up. You lift me.